이렇게 제가 계속 준비하는 과정에서 올해 목표였던 세계선수권에 일단 선발돼서 너무 기쁘고요. 앞으로 또 준비를 잘 해야 한다고 이번 시합을 통해 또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작년까지만 해도 어, 좀 선발전에 맞춰서 기록을 한번 내고 그 이거 어, 더 큰 시합에 대해서 또 준비하고 했었는데 이번 올해 같은 경우는 저희가 세계선 제가 세계선수권까지 차근차근 올라가기로 했기 때문에 지금의 과정에서는 어, 지금 수준, 아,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수준에서는 만족하고 있고요. 어, 앞으로 조금 부족한 부분은 저한테는 지금 스피드 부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스피드 부분을 올리면서 좀 한다면은 결과적으로는 괜찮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좀 처음에는 저보다 키가 크거나 좀 신체 조건이 좋은 선수들이 있으면은 약간 제가 좀 위축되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었는데 작년 아시안게임과 올해 챔피언스 경기를 하면서 좀 큰 선수들이랑 하, 하다 보니까 제가 그런 부분에서는 좀, 어, 신체 조건이 불리해도 전, 어, 꿀리지 않게 할 수 있다, 있다? 그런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는 세계선수권 전에 어, 좋은 리허설이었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지금은 아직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크게 생각하지 않고 있는데 아마 다가오면은 저도 뭐 부담 아닌 부담은 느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근데 어, 제가 조금 더 잘 준비해서 자신감 있게, 아, 자신감이 더 이렇게 생긴다면은 음, 그런 부담도 즐길 수 있었, 있도록 그 그런, 아, 그런 부분까지 제가 잘 만들고 싶어요. 일단 자유형 부분은 아직 그렇게 제가 스피드가 많이 그렇게 오르지 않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근데 어, 페이스적인 부분에서는 기록대가 작년보다는 조금 올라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더 그 부분은 준비하면 될 것 같고, 아, 평영 부분은 어, 사실은 제가 평영에 대해서 다른 종목에 비해 제가 좀 어, 그 종목에 대해 이해하는 부분도 조금 부족하다고 생각하는데 요즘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잘 터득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남은 기간 동안 그 부분도 집중해서 하면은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스피드 훈련에 들어간 지 얼마 안 돼서 그래도 오늘 제 목표는 오십구 초대 턴하는 게 제 목표였는데 아직 그런 부분에선 제가 좀 많이 부족하다고 느끼는 경기였던 것 같아요. 좀 못 들어가서 좀 아쉽긴 많이 아쉬운 것 같아요. 좀 피로감이 많이 쌓여있는 건 맞아요. 한 일주일 정도를 계속 지금 어느 시차에 맞춰져 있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근데, 어, 좀 제가 생각했을 땐 정신력의 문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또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하려고 이번 시합까지 좀 많이 그런 부분에선 정신력의 문제라고 생각하고 계속 정신력이라고 끝까지 생각했던 것 같아요. 어, 사실은 이 년 전에 제가 처음 세계선수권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그때부터 좀 인터뷰도 하기 시작하고 제가 어, 뭐 몇 초가 나오고 싶어요, 어떤 선수가 되고 싶어요 이런 얘기를 많이 했어요. 근데 그렇게 제가 얘기를 하는 게 처음이다 보니까 그때는 좀 부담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 세계선수권 때는 좀 심리적으로 좀 불안, 많이 불안했다고 생각하는데 지금은 그 부분이, 어, 제가 지금 이렇게 되기까지 좋은 발판이고 제가 많이 성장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일단 자국에서 열리기 때문에 일단 가족분, 그러니까 가-, 저희 가족도 다 올 거고, 어, 좀 응원해주는 사람도 많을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조금 더 잘하고 싶은 욕심이 큰 것 같아요. 근데 좀 그 잘하고 싶은 욕심이 부담이, 부담의 요소로 되지 않도록 그런 부분을 잘 해야 된다고 네, 생각해요. 세계선수권 메달권에 도전해보고 싶습니다. 이번에는. 광주에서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어, 메달권에 도전해보는 게 저한테는 좀 큰 것 같아요. 그냥 이, 이 년 전에는 제가 결승 진출이 목표였지만 지금은 제가 매-, 어, 메달권에 도전한다는 자체가 저한테도 좀 큰, 크고 새로운 도전이라고 생각하고, 어, 그렇게 된다면 그, 어, 내년에 도쿄올림픽을 준비하는 과정에서도 조금 더 제가 자신감을 갖고 준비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칠월에 열리는 광주 수영세계선수권에서 음, 많은 한국 선수들이 그 시합을 준비하고 어, 그 시합에 참가하게 될 텐데 저, 저, 어, 저도 물론이고 저 말고 다른 한국 선수들도 있으니까 많이 응원해 주시고 관심 가져주시면 저희가 힘이 나, 어, 힘내서 더 열심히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많이 응원해 주시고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